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장품 만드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아마 기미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게 될 텐데요. 기미가 처음에 생기면 잘 지워지긴 하는데 한번 자리 잡은 기미는 아무리 병원에서 시술을 해도 그리고 관리를 받으셔도 계속 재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기미의 원인부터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제대로 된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 보통 기미가 어디에 생기죠? 보통 이런 볼 부위, 이런 부위에 기미가 자주 생기는데요. 왜 하필 이 부위에만 기미가 생기는 걸까요? 다른 부위가 생겨도 되는데 왜 하필 이러한 볼 부분에 기미가 생기는 걸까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평소에 회복력이 떨어지고 관리가 잘 안 된 부분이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기미가 그 부분에 생긴 거예요. 한마디로 기미는 보호장치인 거죠. 기미가 생기는 진짜 이유는 내 피부에 연약해지고 보호가 필요한 부위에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기미 부분이 생긴 거예요. 기미를 잘 살펴보시면 까만 색깔의 색소가 침착이 되어 있고 또 생각보다 뭔가 피부층이 되게 얇아 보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되게 얇아 보이고 검은 이 부분이 각질층이 굉장히 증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기미가 있는 부위는 정상인 사람보다도 각질층의 수가 증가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미의 각질층이 굉장히 두꺼움에도 불구하고 왜 얇아 보이는 걸까요? 그거는 그 부분이 수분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수분은 부족하고 각질층에 쌓여있는 형태가 바로 기미입니다. 그리고 왜 하필 색소는 검은색일까요? 왜 검은색으로 이 피부를 보호하려고 하는 걸까요? 색소가 검은색이면 보통 자외선을 흡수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기미는 검은색이 됨으로써 기미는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긴 거기 때문에 내가 보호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기미가 재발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기미랑 꼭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 그냥 탄 거, 그리고 기미가 생긴 거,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기미 관리를 정말 잘해주시는 분이 기미가 생겼다 하면은 그냥 탄 것일 수 있어요. 그렇게 탄 거는 그거를 그냥 텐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텐 같은 경우는 화장품 같은 걸 이용해서도 충분히 기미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기미 때문인 건지 아니면 그냥 탄 텐인 건지 이 두 가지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텐 같은 경우는 금방 잘 벗겨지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기미 같은 경우는 아무리 벗겨내도 그 자리에 다시 또 재발을 하는 경우가 허수입니다. 지금까지 이 기미의 원리만 듣고도 바로 이 기미 관리 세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두꺼워진 각질이기 때문에 각질 수를 줄여줘야 한다는 것, 그리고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해주셔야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텐인지 그리고 정말 기미인지 확인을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기미는 검어지는 색소가 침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미백 관리, 과색소 관리 이런 두 가지 부분은 꼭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기미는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 능력 자체를 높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피부를 건강하고 회복이 잘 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 지키셔도 각질 관리나 미백 관리를 줄이셔도 내 피부 회복력을 높이시면 기미가 줄어들어요. 첫 번째는 우리 피부 본연의 보호 기능을 높여줘야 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기미가 각질이 두꺼워졌기 때문에 각질 관리를 하는 것, 그리고 과색소 침착으로 검어졌기 때문에 미백 관리, 이 세 가지가 핵심인 거예요. 기미는 왜 자꾸 또 다시 생기는 걸까요? 왜 기미가 자꾸 재발을 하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의 피부 습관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미 수밖에 없는 그런 자극들이 있는데 그 자극을 줄여주셔야 기미가 다시 생기지 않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이건 마치 다이어트를 해서 우리 몸무게를 줄였는데 그대로 원래 먹던 대로 하면은 다시 요요 현상이 일어나서 다시 살이 찌는 거랑 똑같아요. 기미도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관리라는 게 뭘까 생각해보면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줘야 하는 거랑, 그리고 크림 같은, 그리고 진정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관리를 함으로써 내 피부 보호 능력을 뛰어나게 하는 것, 이런 예방이나 습관 같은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기미란 결국 광산화에 대한 결과물이에요. 결국 자외선 때문에 우리 피부 속에서 산화가 일어난 광산화 작용에 의한 결과물인데요. 따라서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주셔야 하는 거는 기본이고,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홈케어를 통해서 기미의 재발이나 그리고 기미를 좀 완화시킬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에 기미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제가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녁에 진정에 좋은 알로에 젤을 얼굴에 바르셔서 진정작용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또 하나는 바로 1일 1팩이에요. 팩을 통해서 우리 피부에 수분도 공급을 하면서도 또 진정관리를 하고 차갑게 해줌으로써 우리 피부의 온도를 내려줘서 진정을 시켜주는 그런 관리가 정말 중요해서 저는 1일 1팩을 꼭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가 있을 때 After Sun soothing gel 같은 것도 있어요. 결국 자외선으로 인해서 꼭 soothing을 시켜줘야 한다는 건데, 그거에 가장 좋은 게 아무래도 알로에 팩이겠죠. 그래서 이 알로에 팩 혹은 1일 1팩 이 두 가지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홈 케어 하실 때 기미는 아무래도 자극에 대한 보호를 하고자 하는 욕구가 큰 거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자극을 줄여주셔야 돼요. 자극을 줄일 수 있는 좋은 습관 중에 하나는 바로 세안을 할 때 너무 많이 헹군다거나 이중 세안, 삼중 세안을 하신다거나 이런 식의 자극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홈 케어 하는 생활 습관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는 습관들. 그래서 이중 세안, 삼중 세안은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세안을 할 때 너무 빡빡 문지르지 않는 것, 이런 습관들이 정말 중요해요. 그 자외선 차단제가 다음으로 가장 중요하겠죠. 재발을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레이저로 치료를 하셨던 분들 꼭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게 필수입니다. 특히 피부과 시술을 기미 제거하는 걸 받으셨거나 에스테틱에서 기미 관리를 하셨으면 억지로 내가 이 원래 내 피부를 보호하고 있었던 기미인 부분을 떼어낸 거잖아요. 그래서 내 피부가 굉장히 보호 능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보호 능력을 굉장히 높여주셔야지 다시 재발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평소 때보다도 더 기미 관리를 하고 나셔서 더 많은 양의 선크림을 바르셔야 돼요. 또 선크림 바르실 때 언제 바르시죠? 제가 예전에도 선크림 강의를 했었었는데 선크림의 경우에는 꼭 점심시간이나 오후 시간에 다시 한 번 더 덧발라주셔야 돼요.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기미는 결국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긴 건데 우리가 이 억지로 보호 기능을 떨어뜨렸다면, 이 보호 기능을 기미 부분을 없애셨다면 당연히 더 많은 보호가 될 수 있는 크림 같은 거를 잘 발라주셔야 되고, 또 광산화 작용 때문에 기미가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제를 정말 잘 발라주셔야지 다시 또 자외선으로 인한 자극이 없겠죠. 그래서 기미가 생기는 그 이유를 생각하시면서 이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 방법들을 먼저 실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정작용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1일 1팩으로 밤에 자극을 받으시고 난 밤에 꼭 피부를 진정시킬 수 있는 1일 1팩 혹은 진정 알로에 젤 이런 크림을 발라주신다면 기미 관리에 훨씬 더 효과적일 거예요. 그래서 내 피부 본연의 보호 기능을 높여주세요. 네, 오늘 저의 기미 강의가 유익하셨나요? 아무래도 어리신 분들이 만약 기미가 생겼다면 그 부분이 얼마나 자극이 되었고 자꾸 기미가 생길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 그리고 혹은 부모님으로부터 기미가 유전받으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도 지금부터라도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